안녕하세요. 오늘 양도세 11번째 시간, 오늘 잘 보내시고 내일 주말에 이제까지 정리하시면 내일 주말이면 좀 수월하죠. 자, 오늘도 역시 계산 문제 이어서 갑니다. 자, 계산 문제로 출제되는 부분은 양도차익 계산하는 건데 이걸 통해서 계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론을 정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죠. 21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에 의해서 소득세법상 소득세법 규정에 따라 계산한 양도차익 계산으로 옳은 것 그랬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취득 당시 기준시가는 2억, 양도 당시 기준시가 4억, 실거래 가격은 양도가액, 취득가액 전부 다 몰라요. 그러면 취득가격은 매매사례가액도 없네요. 근데 양도 당시는 매매사례가액이 있어요. 그래서 양도가액은 실거래 가격으로 가야 되는데 없으니까 매매사례가액으로 하면 됩니다. 근데 취득가격은 실거래 가격도 없고 매매사례가액도 없어요. 그럼 순서가 뭐야? 감정가액이네요. 그럼 감정평가 금액이 있으면 이걸 취득가격으로 대신 적용하라 이 얘기입니다. 다만 취득 당시 가격이 실거래 가격이 아니니까 자본적 지출 양도비용 대신에 취득 당시 기준시가의 일정한 비율, 즉 필요경비 계산공제율 3%를 곱해서 나온 걸 필요경비 계산공제다. 그래서 증빙자료 갖추지 않았어도 비용으로 인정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겁니다. 자, 양도차익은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모르니까 매매 사례가액 8억으로 가고요. 취득 당시 가액은 실거래 가격 매매 사례가액이 없으니까 감정평가 금액 얼마 4억을 취득 가격으로 하는 대신에 취득 당시 기준시가 2억에다가 등기됐으니까 3%를 곱해라. 그게 필요경비 계산공제 2, 3은 6, 600만 원이에요. 그러면 8억에서 4억 600만 원을 빼니까 양도차익은 3억 9,400만 원이 된다. 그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용하는 순서, 양도가액은 실거래 가격 없으니까 매매 사례가액으로 하고, 취득 당시 가격은 실거래 없으니까 매매 사례가액인데 매매 사례가액도 없으니까 그 다음에 감정가액 순서로 간다. 그죠? 예, 그리고 취득 당시 가격을 실거래 가격으로 한 것이 아니라 추계 결정할 때는 계산공제로 간다. 취득 당시 기준시가에 등기됐으면 3%를 비용으로 인정해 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1번의 답은 4번이고요. 다음 이번에는 22번 문제로 갑니다. 자, 다음 자료에 의해서 소득세법 규정에 따라 계산한 양도차익으로 옳은 것 점검해 보면요. 취득 당시 기준시가 1억, 양도 당시는 3억. 실거래 가격은 취득 당시 실거래 가격 없어요. 그러면 취득 당시 매매 사례 가격으로 가야 되는데 그것도 없네요. 그러면 감정가액이 있어야 되는데 감정평가 금액이 없으니까 할 수 없이 환산 취득 가격을 계산을 해서 양도 차익을 계산하라. 다음 양도 당시 가액은 실거래 가격이 있으니까 6억으로 가는 거고 없다면 매매 사례 가격으로 가야 되는데 실거래 가격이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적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먼저 취득 당시 가격이 없으니까 환산 취득 가격을 계산해 보자. 그래서 환산 취득 가격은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6억을 기준으로 해서 6억 곱하기 3억분의, 즉 양도 당시 기준시가 3억분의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1억 3분의 1이니까 환산 취득 가격은 2억이 됩니다. 그래서 2억 정도 주고 취득했겠지. 이게 환산 취득 가격이에요. 그렇다면 취득 당시 가격을 환산 취득 가격으로 한다면 뭐 필요경비 계산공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필요경비 계산공제액을 계산을 하면 필요경비 계산공제는 취득 당시 기준시가 1억이잖아요. 1억에다가 등기된 부동산은 3%를 곱해라. 그래서 300만 원이 필요경비 계산공제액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 양도가액 얼마? 6억이에요. 6억에서 취득 당시 가격을 환산 취득 가격으로 가고 필요경비 계산공제 300만 원. 그래서 2억 300만 원을 빼니까 3억 9,700만 원이 양도 차익이 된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순서, 취득 당시 가격 알 수 없어 실거래. 그럼 매매 사례가액 없네요. 감정가액 찾아도 없네. 그러면 환산 취득 가격을 양도 당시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옛날에 환산 취득 가격 2억 정도 주고 취득했겠지. 이렇게 환산 취득가액을 계산했고, 계산공제는 취득 당시 기준시가의 3%를 일률적으로 곱해서 필요경비 계산공제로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계산 문제 다뤄봤습니다. 내일 휴일 아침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